중요한 것은 어, 유관기관 간의 긴밀한 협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생물테러 하면은 우리 일반 시민들의 경우에는 어, 그게 과연 어떤 것인지 하는 그런 의심이 있습니다. 어, 오늘 탄저균을 대상으로 해서 어, 훈련을 했는데 탄저균에 대해서는 저도 오늘 어, 처음으로 어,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들은 것 같습니다. 어, 공기를 통해서 전염되지 않고 또 피부 접촉을 통해서는 또 전염될 수 있다는 뭐 그런 사항까지 우리 일반 시민들이 알았으면 좋을 뭐 그런 내용들이 잘 오늘 연출이 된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삼십이 사단에서 작전 부사단님께서 오늘 참가해 주셨고, 그리고 오공오 여단장께서도 참가해 주셨습니다. 우리 경찰 그리고 어, 소방서, 또 보건, 보건소, 그리고 우리 직원 여러분들, 또 시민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해 주셨는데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니까는 해설을, 내레이션을 누가, 누가 했나 모르겠는데 우리 아나운서처럼 굉장히 잘한 것 같아요. 아, 우리 직원들인가요? 예, 어, 수고들 했습니다. 어, 또렷또렷하게 잘 설명을 해주셔서 나도 잘 배운 것 같습니다. 오늘 훈련을 통해서 우리가 이 시간 다와 같이 생물 테러에 대해서는 무엇보다도 어, 얼마나 빠른 속도로 얼마나 어, 유관기관 간의 유기적인 어, 협조체제를 구축해서 대응하느냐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어, 일 같습니다. 어, 실제로 어, 한 달 남짓 남아있는 그 마을, 마을기업 박람회, 마을기업 박람회에 대해 대상으로 해서 한번 해봤습니다만 언제든지 실제 상황으로 연결될 수 있는 만큼 오늘 실감 있게 훈련을 했고, 이런 내용들이 앞으로 가지고 있는 우리가 이 준비해 놓은 매뉴얼에 보완 발전되고 또 어, 이런 훈련을 통해서 어, 역량이, 대응 역량이 어, 어, 향상됐을 것으로 기대합니다. 오늘 더운 날씨에 훈련에 참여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우리 삼십이 사단 그리고 어, 경찰서, 오공오 여단 이렇게 여러 기관들 참석해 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한다는 말씀 드리고.